경주거리 이천 미터 부경의 육 경주 일 등급 경주입니다. 이 번 킹스턴 하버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삼 번 스마트 프린스와 한가운데 오 번 그레이트 킹, 외곽에는 칠 번 무한열정입니다. 오 번 그레이트 킹이 먼저 선행에 나섭니다. 칠 번 무한열정이 바깥쪽 좁혀나오고 가장 외곽에 구 번 파샤가 빠르게 좁혀나옵니다. 오 번 그레이트 킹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목차로 앞서 있습니다. 칠 번 무한열정과 구 번 파샤까지 각각 목차의 거리차 보이고 있고 이마신 뒤에서 삼 번 스마트 버리, 스마트 프린스와 육 번 뉴욕 망치, 팔 번 알파 킹이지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을 파고드는 이 번 킹스턴 하버가 어느새 사 위까지 도약합니다. 이제 이 코너 선회하는 시점에서 오 번 그레이트 킹이 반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칠 번 무한열정이 이 위로, 구 번 파샤가 삼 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삼 번 스마트 프린스가 사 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이 번 킹스턴 하버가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오 위로 그 옆쪽으로 길게 늘어선 전개입니다. 오 번 그레이트 킹 계속된 선두입니다. 칠 번 무한열정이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한데 뭉친 채로 경주 펼쳐지고 있습니다. 뒷직선주로 절반 정도 다가간 시점 오 번 그레이트 킹 일 마신차까지 벌려냅니다. 칠 번 무한열정이 이 위로 따라붙고 안쪽에 이 번 킹스턴 하버와 삼 번 스마트 프린스, 구 번 파샤까지 다섯 마리 여전히 앞선 가운데 일 번 삭스고가 육 위권, 안쪽에서는 사 번 동방대로와 육 번 뉴욕망치, 팔 번 알파킹이지가 외곽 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오 번 그레이트 킹 다실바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경주 이끕니다. 이제 삼 코너 빠져나와 사 코너 접어드는 시점에서 이마신차까지 벌려보는 오 번 그레이트 킹, 바깥쪽 좁혀나오는 칠 번 무한열정과 삼 번 스마트 프린스, 이 번 킹스턴 하버와 일 번 삭스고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오 번 그레이트 킹을 넘어서는 삼 번 스마트 프린스입니다. 삼 번 스마트 프린스 선두 자리 뺏어냈습니다. 삼 번 스마트 프린스 선두에 안쪽에 오 번 그레이트 킹은 밀려났고 이 번 킹스턴 하버와 이때 외곽에서는 일 번 삭스고와 안쪽에서는 육 번 뉴욕 망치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삼 번 스마트 프린스 선두 굳히게 나서면서 일 마신차 벌려냅니다. 이 마신 이상 벌려내는 삼 번 스마트 프린스, 이제 남은 거리 오십 미터 지점에서 삼 번 스마트 프린스는 계속된 선두 일 번 삭스고와 이 번 킹스턴 하버, 육 번 뉴욕 망치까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번 스마트 프린스 단독 선두, 그리고 일 번 육 번 삼 번 일 번 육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이천 미터 경주로 펼쳐졌던 부경의 육 경주, 결국 직선주로 들어서면서부터 승기를 잡았던 삼 번 스마트 프린스가 이번 경주